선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비 오지?
아직 안 온 거 같긴 한데 모르겠어.
아직 안 와. 음, 비. 비.
아,
누나?
눈? 눈 안 왔는데.
새 어떻게 날아? <gasps> 오, 엄청 큰 새인가 보네. <laughs> 안녕 해. 안녕.
안녕.
어디 있어? 어, 잠깐만.
우와, 뭐가 많이 떴다. 불,
불, 불 켜졌어?
불.
오늘은 비에 선우야, 운전하니까 좋아?
좋아해.
좋아. <laughs> 엄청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어.
재밌어? 자, 자, 왕왕왕 왕왕왕. 만지지 마.
자기 마음대로 할 거래. 좋아.
우와. 귤이야, 귤.
뭐 다 먹는데.
왜, 왜, 아니, 일로 내려갈 거야. 왜, 왜?
<laughs> 절로 못 내려가서 속상해.
아빠 허리 아파. 여기, 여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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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바다! 바다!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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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젖어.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옳지. 아빠한테 가, 아빠.
이거, 이거 보자. 우와, 이게 파도 치지, 파도 치는 거야, 파도 치는 거야. 찰싹, 찰싹. 봐봐, 봐봐.
여긴 갈매기가 없네, 선우야?
그지? 끼룩끼룩 갈매기가 없다. 아, 홍선아.
아, 자, 아빠 더 저쪽으로 가볼까? 아빠랑 아빠 손 잡아봐. 아빠 손 잡아봐.
아빠 이름이 뭐야? 아빠 이름?
두두.
아빠 이름이 뭐야?
삐우삐우.
아빠 이름 삐우삐우야. <laughs> 아빠 이름 기훈.
삐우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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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방. 여기가 어디라고 선우야? 제주도. 제주도. 비 온다, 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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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선우 그럼 비행기 노래 불러봐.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랄랄라.
응.
랄랄라.
와, 똑같다. 와, 귀여워. 짤리 브라운 홍선우.
여기 가볼까? 다 들어갈 수 없대. 그냥 들어갈 수 없대. 여기 구경만 해보자. 위험해. 아빠 저쪽 여기 사람 많았다.
와, 엄청 귀여워.
왜 웃어? 저기 봐, 세상 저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봐봐.
홍선우 엄청 이뻐. 아이 귀여워. 아, 아, <laughs> 아 이뻐.
어, 저기도 가보자.
우리 선우 어디 갔지? 까쭈. 오, 오, 몽몽이, 몽몽이.
오. 오. 우선, 아. 무서워? <laughs> 좋아하네. 옳지. 많이 해봤잖아. 오짜! 잘한다. 어쩌저쩌. 선호. 선호 입장에서 거의 유격훈련 아니에요? <laughs> 오, 잘한다. 앞으로 가자. 아. 음. 선우야, 얼른 거기 안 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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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우와!
와, 와.
불러요.
물놀이 하러 가는 중이야, 선우야.
불러요.
물놀이야.
불러요.
나도 이쯤 되면은 잔시.
불러요. 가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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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 까주가 뭐야? 선우 제대로 쪽쪽이 빼고 말해봐.
엄마가, 엄마가,
잘 안 들려. 쪽쪽이 빼고 말해봐. 안 들려. 뭐라고? 응. 뭐라고 했어?
나그, 나그,
나끄가 뭐야?
가두,
나도 알았어.
가두,
가드.
가두. 아!
야, 야, 좋아.
<laughs> 선우야 뭐 하는 거야?
머리 아파.
<laughs> 뭐 하는 거야, 선우야?
아!
<laughs>
아! 아! 밤부,
마룻바닥이라서 좋구만. 그지, 선우야?
운동,
카페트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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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선우야, 누구한테 전화해, 계속? 누구한테 전화해?
아빠한테 전화해? 맛있어. <laughs> 기분 좋아? 아, 배불러? 배불러? 너 주스는 다 먹었어?
뿅. 우와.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 여기 있잖아.
선우 물놀이 하고 싶다 했잖아. 물놀이야.
유. 선우야, 하늘에서 비 온다. 비 어떻게 오더라? 주룩주룩. 비 하는 거 해봐. 비 오는 거 해봐.
비 어떻게 와, 선우야?
이렇게 오지. 하고 오지. 해봐, 선우야. 비 오는 거 해봐. 에이, 이제 안 무섭다, 아빠는. 해봐, 선우가 이제.
선우 물놀이 좋아하잖아. 물놀이야.
좋다. 홍선우, 좋다. 이제 아빠는 안 무섭다. 안 무, 아빠는 삐오와. 삐오와. 삐오.
아빠는 여기 없나 보네, 선아. 또 온다.
뿅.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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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뿅. 물놀이 해, 이제. 선우가 물놀이. 아, 이제 바람이 좋아하네. 따뜻해? 따뜻해?
좋아해. 표정이 노곤노곤한 그런 표정이야.
아리가리.
아이고, 이뻐라.
음, 중요한 거야. 아이고, 무슨 저 등산인데 해바라기인데요? 알지? 해바라기인데요?